공벌레는 어쩜 저리 못할 수가 있냐? 내가 아무리 사회에서 촉망받고 이쁨받고 예의 바른 청년이라고 해도 네 방송 보면 욕이 절로 나온다. 아니 그럼 <laughs> 보지마 이 새끼야. 야, 사회에서 촉망받고 이쁨받고 예의 바른 청년이 내 방송을 왜 보는 거야? 어? 너 사회에서 촉망받는 청년이 내 방송 보면은 인생 망해요. 야, 촉수 있어. 조심해. 촉수 있다고 바보야. <laughs> 아니 촉수 있다고. 오지마 오지마. 미안해, 잘못했어.
공.
아! 어차피 가야 되잖아. 이 새끼 진짜 조선족이다. 진짜 현직 조선족인가? 아, 아닙니다. 현직 조선족이겠냐? 我上공부를 병신 짤지 6.9cm 나가 이 개. 말하는 거 봐라 이거. 뭐야 이건? 아유 조금만요. 아유 조금만요. 야, 근데 너네 때문에 호재 없어졌잖아. 어떡할 거야? 너네가 호재 죽였어. 호재 막 저번에 유튜브에 댓글 달면서 와 공벌레님 알고리즘으로 봤는데 잘하시네요 이러면서 나한테 막 다가온 친군데 너 어떡할 거야? 너네가 호재 죽였어. 사람 이름이 호재 크크. 동생은 악재냐? 아, 이 사람 이름으로 놀리지 마세요 진짜. 제발 돌아와 호재야. 아, 이 씹새끼들보다 내가 잘할게. 이 새끼들보다 내가 잘할게. 돌아오세요. 잘못했어요. 야, 이딴 똥구렁내 나는 하수구에서 강한 벌레 새끼들만 살아남아서 채팅 치는데 약육강식 자연섭리를 거부하는 거냐? <laughs> 공벌레. <laughs> 미친 새끼들. 아, 이게 내 킬이 아니라고요? 개억울한데 이거는 좀? 이게 왜 내 킬이 아닌 것? 얼탱. 그래도 기회 있어요. 확인사살 곧 도니까 확인사살 돌면은 잘 해서 뭐 어떻게든 영차 영차 낑차 낑차 해서 잡으면 됩니다. 집중하죠. 이거 사망 flag인데 이 새끼가 말해버렸네. 아 근데 <laughs> 그렇긴 해. 약간 롤에서도 질 때 지는 새끼들이 맨날 집중하죠 하잖아.
얏! 조금 매끄럽진 않았지만 뭐 깼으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그죠? 아니 타이밍 맞췄잖아 일부러. 쟤가 나 잡으려 그래가지고 일부러 한 턴 늦게 들어간 거야. 공. 아, no! 이게 안 된다고? 아. 자, 기관총 킬 두 가자. 스팀팩 마린 가겠습니다. 아이 조금만요. 아이 조금만요. <laughs> 아 뭐야 이 새끼는. 아 지금 옆에 이쁜이 봐야 되는데 이거 뭐 이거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있어. 저리 가. 아이 좋구만요. 가버리겠구만요. <laughs> 이게 스팀팩 마린이다. 다시는 스팀팩 마린에게 덤비지 말도록. 아 갈겨 갈겨 갈겨. 가버려. 야 근데 방금 소녀좀비 빤스 뭐냐. 나는 슬로우 모션처럼 봐버렸다. 소녀좀비 백덤블링 할때. 우와 응기 가버렸. 으아 바로 이거야. 으아 oh yeah. 그냥 이게 사실상 카스 온라인의 스팀팩 마린이 아닌가. 03업 그냥. 쏴. 으아 바로 이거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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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쌀 바로 이거야. 깜짝아. 좀비가 뭐 이렇게 많아. 야 이거 도와줄 사람? 야 조금 위험하다 이거. 씨. 아 비켜 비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비켜 비켜. 뒤에 좀비 온다고 개새끼들아. 명당에 있으니까 그냥 심심하네.
아, 저 함정이 깔려가지고. 아씨 뭐야, 왜 여기서 나와 얘가. 아니 이게 함정이 깔려가지고 여기서 좁은 곳에서는 못 싸우겠네. 와, 이 자식 모든 걸 다 지켜보고 있었어. 아니 우리 좀 도와주지. What? 야 이거 근데 얘들아, 얘 스틱 핑거로 변할 수 있어. 조심해야 돼. 그렇지. 투수 잘 뺐다. 돌아가면서 따따따따따따 가버려. 좋았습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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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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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어떡해, 잔인해. 큰일 났다. 양옆에 있네. 좋은 생각 있는 사람? 미안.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너 노래 좀 어떻게 해봐. 아씨, 아, 끌 수가 없네 지금. 윷! 나가 이 새끼야. 가버렸! 빼 빼 빼 빼 빼 빼. 아우 할머니 일로 와잉? 야 소녀 좀비 조심. 어어. 또 분위기 또 이상해지죠 약간 또? 빼보자고? 아 이 자식들. 야 딴 데 가다가 나 보자마자 딱 고개 돌리는 거 뭐냐. 개소름이네 그냥. 공포영화가 따로 없네. 야 한 대 때렸거든? 나이스. 잡을만해 잡을만해 이거. 이게 빨린다고!
공.
가버렸! 샷건까지 컷! 내 앞에서 버텨봐. 내 화력을 버텨봐. 감히 내 화력을 버티려고 하는 순간 죽을 것이야. 자, 살짝 이쪽으로 빠져주면서, 자, 살아남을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은 죽자고.
공.
아! What?
일단 사거리를 좀 볼까요? 대충? 감을 잡아야 되니까. 나도 이거 강화해놓고 안 썼네. 야, 뭐야, 사거리 개 짧은데? 실화냐 이거? 개 짧은데? 아씨, 뭐 하다보면 되겠지. 뭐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거의 처음 쓰는 칼이라 그런지 감이 좀 모르겠다. 그리고 꺼내는 속도도 느려. 이렇게 꺼낼 때 차라락 이렇게 손을 흔드는 모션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빠르지 않네요. 가버리웃! 그렇지! 아, 이거 씨, 미션 성공하니까 시장님 돈에 나오는 거 뭐야? 너 진짜 죽을래? 아니, 미션 성공하니까 갑자기 어? 시장님 나오는 거 뭐야? 아, 이거 뭐 이거 성공했다고 이거 뭐 축하해주는 거야? 아니, 나 근데 이거 리데거 준환작이라서 그래. 리데거 준환작이라 가지고 나를 너무 물러본 거 아니야, 오빠? 나 그래도 이 바닥에서 4년 이상 굴러먹던 놈이라고. 좀비 발견. 1300 정도 뜨네요. 야, 대충 지침 된다. 지침 되네. 야, 지침 되네 이거. 타이밍 잘 맞추면은 찌를 수 있네요.